안녕하세요. 태평맘의 한평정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식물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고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한평정원을 가꾸고 있는 식집사 아비가일이에요. 오늘 시간에는 제가 약 한 달 전에 제라늄을 삽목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어, 백여 개 정도를 했었는데 어, 정식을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식을 모두 다 해주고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라늄 삽목을 한 백 개 정도를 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는 우리 식친에게 갔었고, 그 다음에 한 열 개 넘게가 삽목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게 지금 그 중에서 한 칠십 개 넘게가 살아남았더라고 대충 세알려 보니까요. 그 중에서 제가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서 삽목을 했는데 한 아무튼 얘들이 다 사 주는 넘었어요. 지금 사 주를 넘어서 오 주 정도 차에 들어섰는데 일 차에 삽목한 아이들은 이 노란 이름표가 붙은 얘들입니다. 얘 두 개를 제가 따로 내놔봤고요. 또 이 차에 삽목한 아이들은 이 이름표가 붙은 아이입니다. 예, 이 이름표가 붙은 아이들은 이 차에 삽목을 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더 송겨울인데 제가 몽둥이를 삽목을 했어요. 몽-, 몽둥이를 삽목을 했는데 이게 다 살았어요. 살아서 뿌리를 잘 내렸습니다. 그 몽둥이 말고 두 개가 또 있어요. 또 있는데 걔네들도 다 뿌리가 잘 내려가지고 삽목을 성공했어요. 그래서 저 기분이 엄청 좋아요. 송겨울이 갑자기 늘었습니다. 이제 팔 호분에 가요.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칠 호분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팔 호분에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칠 호분에 하셔가지고 다시 또, 어, 칠 호분에 가식을 해가지고 또 팔 호나 구 호로 옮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뭐 그냥 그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편하게 가드닝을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만 자꾸만 연수를 지나면서 가드닝을 해보다 보면 이제 이것도 하나의 이제 잔머리죠. 어떻게 보면은 <laughs> 잔머리가 늘게 되는데 저는 그냥 팔 호에 바로 합니다. 바로 해서 이제 뭐 다시 옮겨갈 때는 구 호나 십 호로 옮겨가는 거죠. 보통 이제 여기 팔 호에서 크면은 십 호로 거의 많이 가죠. 구 호는 잘 안 가고 십 호에서 뭐 러시아 제라늄 같은 거는 십 호 더 넘어서 십일 호, 십이 호 정도로 가고 그렇습니다. 근데 우선 먼저 이거는, 어, 조울 에그리나예요. 일 차, 일 차에 삽목했던 아이입니다. 조울 에그리나 이름표 떼서 여기 붙이고 예, 붙였습니다. 조울 에그리나, 조울 에그리나 붙였습니다. 붙이고 얼마나 삽목이 됐나, 뿌리가 얼마나 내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가 많이 내리지는 않았네요. 많이 내리지는 않았어요. 요 정도 내렸어요. 요 정도, 예, 요 정도 내렸습니다.
꼭꼭 한번 살짝 살짝 이렇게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살짝 눌러주세요. 자, 하나는 했고요. 그 다음에 일 차에 했는, 아, 예, 봄노을. 봄노을 하겠습니다. 봄노을. 봄노을도 뿌리가 얼마나 내렸는지. 예그리나는 뿌리가 그렇게 많이 내리지는 않았네요. 와, 봄노을은 근데 뿌리 엄청 내렸어요. 봄노을은. 어, 뿌리 잘 내렸습니다. 이만큼 내렸습니다. 뿌리. 많이 내렸죠. 이봐요. 뿌리가 밑에 완전 휘감았어요. 휘감았네요. 아, 이름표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름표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름표 붙이고 봄노을 붙였습니다. 밑에 흙 약간 담고 삽수 흔들리지 않게 살짝 눌러주세요. 자, 봄노을 했습니다. 봄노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 차의 한 애 중에서 이 아이는 <laughs> 삽목 도중에 꽃이 폈어요. 근데 제가 꽃을 첫 꽃이라도 꺾지 않고 그냥 놔뒀습니다. 피려고, 꽃이 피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 애를 억지로 꺾을 필요는 없잖아요. 얘 뿌리 얼마나 내렸는지 확인해 볼게요. 뿌리가 얼마나 내렸는지 얘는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막 꽃이 다 피었구나. 오, 근데 막 뿌리 잘 내렸습니다. 얘도 뿌리 잘 내렸네요. 밑에 살짝 흙 깔고, 제가 지금 이 흙은 어, 한판성 상토에다가 녹소토하고 펄라이트 약간 더 섞고 훈탄 조금 더 섞었어요.
제가 질석을 섞으려 그러다 깜빡 해버렸습니다. 질석도 조금 섞으려 했는데 살짝만 질석 섞는다니 깜빡 해버려 가지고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어, 섞, 질석 조금 섞어주면 괜찮은데 살짝. 그리고 어차피 겨울에는 무름이 잘 안 오기 때문에 그래갖고 봄에 이렇게 더 큰 분으로 갈 때는 이제 질석을 빼는 거죠. 질석을 안 하면 되니까. 자, 얘 핑크 뉴포트 심었고요. 핑크 뉴포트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레오나 갤럭시네요. 레오나 갤럭시. 레오나 갤럭시. 얘도 뿌리 벌 지금 밑에 지금까지 밑에까지 이렇게 다 휘감았네요. 뿌리 많이 내렸어요. 너무 많이 틀, 너무 많이 뿌리 막 떨어져 나간다 지금. 그러니까 너무 많이 틀면 뿌리가 잘못하면 떨어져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막 뿌리를 한참 내려서 아직 뿌리가 약한 상태거든요. 이 아이도 팔 호분에 하겠습니다. 자, 조금 고정이 되게 조금 눌러주시고 살짝 살짝 손끝으로, 예, 살짝 눌러주시고요. 자, 얘도 했고 그 다음에 남은 아이가, 아, 이름표 안 붙였네. 레오나 갤럭시 이름표 이름표 붙이고, 예. 그 다음에 남은 아이가 송겨울 이제 몽둥이, 얘, 얘들 지금 얼마나 뿌리 내렸는지 저도 사실 궁금해요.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뿌리 보세요. 잘 내렸죠? 제가 털기 전에 보여드렸는데 잘 내렸죠? 이 정도면 많이 잘 내린 것 같아요. 조심스럽게 털어야 됩니다. 지금 두 개가 잘못하면 엉겨서 뿌리가 서로 그거 될 수 있기 때문에 벌써 두 개가 뿌리가 어느 정도 엉켜 가지고 있네. 조심스럽게 털어야 돼요. 털었습니다. 자, 송겨울 얘 따로 보세요. 얘만 해도 많이 내렸잖아요. 송겨울 얘 따로 하고, 어, 위험하다. 자, 조금 삽수 약간 고정되게 살짝 살짝만 이렇게 손끝으로 살짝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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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고, 송겨울 이름표 달고, 너도 이제 너도 이리로 가거라. 자, 하나 더 해볼게요. 뿌리 내린 거 보세요. 근데 몽둥이가 이렇게 뿌리 잘 내리는 거 보면은 삽목이 비교적 쉬운 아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레오나 갤럭시하고 송겨울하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지금 해봤습니다. 다 했는 거 제가 전부 다 지금 한 곳에 모아놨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어, 살아남은 삽목이들을 전부 다 어, 팔 호분으로 정식을 했는데 약 여섯 바구니 정도가 나왔습니다. 한 개수는 칠십 개가 지금 넘어요. 현재 이 아이들 약 한 달 뒤에 뿌리 안착을 잘하고 정식한 아이들이 어, 잘 자라면 제가 그 한 달 정도 후에 구독자님들하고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식물등은 지금 제가 삽목이들을 위해서 하나만 달았지만 식물등을 어 이제 정식을 했기 때문에 하나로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이 양쪽 끝을 지금 가운데 달아져 있거든요. 이쪽 끝과 저쪽 끝을 해가 양쪽으로 해서 두 개를 달 겁니다. 두 개를 달아서 아이들이 정식한 아이들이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잘 자라서 어, 나눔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나눔 제가 공지드리면 많이 어, 참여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